근데 여기 상점 가격 같은 거 조금 올려줍시다.
엔트리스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거 애국보수 태극기 집회는 어디여?
미트볼 스프 올리고요. 뭐냐 이거? 고기, 이름은 고기 완장창 가게인데 파는 건 미트볼 스프네?
문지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laughs>
TV에서는 아마 지금 만나러 갑니다가 방영되고 있을 거 같아.
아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올려주고. 음식점 무료급식소로 바꾸면 안 돼요. 이름은 바꿀 수 있지만 아직 무료급식소로 하면 안 돼요. 지하철 인기 많아요. 인기 많어, 지하철. 인기 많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1호선 <laughs> 정말 훌륭했어. 1호선은 정말 훌륭했어. TV조선 뉴스 틀라고 안 돼. <laughs> 투니버스는 뭐야? <laughs> 이렇게 해주고. 뭐 돈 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벌고 있나? 조금씩 벌고 있어, 조금씩. 지금 가격 전체, 아, 입장료 올립시다, 입장료. 우리 많이 생겼으니까 입장료 또 올려요. 3만원 올립니다, 3만원. 3만원 올려주고 애들 또 돈 얼마 들고 오나. 6만원 들고 오고, 6만원 들고 오고, 6만원 들고 오고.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죠? 4만원 들고 오고, 6만원 들고 오고, 괜찮아, 괜찮아. 3만원 들고 오고, 3만원 들고 온 애가 있네? 얘였나? 얘였나? 오, 얘 3만원 들고 와요. 얘 3만원 들고 와. 어딨어, 얘. 얘 아닌데? 어디지? 얘. 얘 지금 다리 건너가는 애? 3만원 들고 오죠? 광대 넣어서 이름 바꿨어 아줌마라고? 안 들어갈걸요? 입장료 내지 않을까? 지금 걷고 있어요. 여기거든요, 지금? 들어갔어, 들어갔어. 3만원을 공원 입장료 썼습니다. 이제 보유한 돈 0원이죠? 이제 ATM기에서 뭐 돈 뽑아서 쓰겠죠, 뭐. ATM기에서 돈 뽑아서 쓰겠죠? <laughs> 그 다음에, 돈 벌고 있어. 우리 돈 많이 벌립니다. 돈 벌고 있으니까 지하철 하나 더 짓자. 지하철 복선으로 짓자, 복선. 복선으로 지을게요. 복선으로. 이쪽도 내려서 내리고, 내리고, 이쪽도. 복선이랑 복복선 차이가 뭐냐면은, 복복선은 복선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복이 두 개가 있으니까 복복선이야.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뭐 지어놨더라? 내가 지하에다가? 기억이 안 나. 이렇게 놓고. 하나, 둘. <laughs> 뿅션이라고도 많이 하죠. 있고, 그 다음에,
클론 님이 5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이거 완전 트랜스포트 타이쿤 하는 거 아니냐?
괜찮은데, 멋있어. 정거장을 지하에 놓고 싶어요. 왜냐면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걸로 하고 정거장을 여기다 놓고 싶지 않은데, 난 사실. 정거장 여기다 하지 말고 지하에 넣을게요. 왜냐면은 안 이뻐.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모습을. 이쪽은 다시 뜯고요. 뜯고.
더 내려가요, 더. 더 내려가고 정거장 짓고요. 됐다. 이거 이제 됐거든요? 이거 이제 또 전차로 바꿔주고요. 5량으로 바꿔주고, 16량이 아니고 5량. 5량으로 바꾸고, 열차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30열차자 이거 왜. 5개로. 그 다음에 테스트하고, 색깔 또 녹슨색으로 이걸로 해주고, 이걸로. 1호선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지하철 입구처럼 꾸밀게요. 잠깐 기다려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줄일게요. 이거 5개 말고 4개로 하죠. 4개. 4개로 하고요. 2호선? 1호선이랑 2호선이랑 나란히 다니면 이상하지 않아요? 알았어, 2호선 해줄게. 2호선. 2호선 이게 아니고 2호선은 다 녹색 아니에요? 이렇게? 다 녹색이었던 것 같은데? 2호선은 이렇게 다 녹색 아니었나? 열차가? 전체가? 아, 기억이 안 나네, 잘. 맞나? 내 색깔은 못 바꿔. 여기 색깔 어떻게, 여기에 색깔을 왜 칠해? 둥글게? 이상해. 버스 같아. 마을버스 같아, 마을버스. 이거 마을버스 만들 수 있겠다. 이거 열차 1량으로 한 다음에 이거 투명하게 하면은 버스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는 그냥 기차로 하고 우리 버스도 만들자. 일단 이거 냅둬요. 이거는 그냥 1호선으로 하고요. 1호선으로 하고, 1호선으로 하고 마을버스 만들게요. 마을버스 이쪽 구석에 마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버스 만들기로. 일단은 아, 그러네. 고카트 만든 다음에 열차 이걸로 바꾸면 될걸요? 그럼 버스가 될걸요, 아마? <laughs> 그 다음에 이것도 지하로 넣을 거예요. 이거 지금 열차 너무 많아. 이거 일단 문 닫고요. 문 닫고, 이거 다 치워. 다 치우고, 일반으로 바꿔주고, <laughs> 일반으로 바꿔주고, 하나, 둘. 지금 정거장을 내가 잘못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입구를 원래 앞쪽에 지어야 되는데 지금 입구를 뒤쪽에 짓게 됐어요. 모르고. 근데 그냥 할게요. 여기는 내려가요. 두 칸 내려간 다음에, 아, 너무 낮아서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올라갑시다. 여기서 올라가고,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회전목마가 있구나, 여기. 이렇게 해서 방향 돌리고, 위에 회전목마가 있어. 돈이 없네요. 대출합시다. 대출 한번 해주고, 이쪽에 1호선이 있네. 1호선. 아, 1호선 일로 못 지나가나, 일로? 잠깐만요. 그러면은 일로 가서 일로 올라가면 되겠다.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한 칸, 두 칸. 아, 일로 가면 안 된다. 여기서 꺾고 다시 이쪽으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됐어. 이었습니다. 이었어. 그 다음에 오픈해 줍시다. 예, 테스트 해주고요. 테스트 해주고, 그 다음에 오픈 바로 엽니다. 그 다음에 무연기차. 이거 사람 많이 타나 보고요. 사람 되게 많이 타죠? 됐어. 왜 쓰러졌지? 미화원을 고용합시다. 미화원을 고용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지하철스럽게 하기 위해서, 진짜 기차처럼 하기 위해서 철을 깔아주자. 이거. 돌 깔아주고요. 돌 깔아주고. 여기는 모양 바꿀 거예요. 이따가 모양 바꿀 거예요. 이 모양 아니야. 지금 임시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가서 겹치기 켜주고, 겹치기 켜주고요. S자 트랙 해주고, S자 트랙 또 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도 S자 트랙. 그리고 잠깐 이렇게 가서 S자, S자, 여긴 다시 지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기찻길처럼, 진짜 기찻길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런 것도 실제 작동되는 건 아니지만 진짜 기찻길처럼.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와서, 아니다, 여긴 하지 말자. 이렇게 하고요. 겹치기 다시 꺼주고요. 이렇게 차량 기지 짓자고? 공간 없어. 왜 이렇게 그렇게 공간 안 커요. 이렇게 지으면 금방 차. 이렇게 해주고, 1호선 옆에 있는 그런 도시 있잖아요. 그런 거 진짜 도시 테마가 있거든요. 1호선 옆에 꼭 이런 거 있어요. 그럼 되게 되게 딱 이런스러운 건물이 많이 있어요. 1호선 옆에는 이렇게 대출하고 대출해주고, <laughs> 대출해주고, 이렇게 빌딩 같은 거 많이 해주고요. 이런 거 분양 견수막 걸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철조망 있어야죠. 철조망 해가지고 못 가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여기도, 이쪽도, 이쪽도, 여기도 철조망 이렇게 깔아가지고 못 가게 하고, 플랫폼 여기 말고요. 딴 데 역사 만들게. 여기 그냥 지나가는 곳이죠. 이렇게 해주고요. 북한식 건물 전시. 아, 잠깐만. 그냥 우리 지금 돈 없어. 돈 생각해보니까 우리 돈부터 갚아야 돼. 우리 대출이 18,000달러 했어요. 잠깐만. 18,000달러 했단 말이야, 대출. 우리 돈부터 좀 갚고요. 돈부터 좀 갚고 하자. <laughs> <laughs> YBM 또 하는 거. 나도 지금 신나서 짓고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우리 지금 대출 대출 엄청 많이 한 상태야. 우리 어쨌든 뭔가 많이 생겼으니까 입장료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입장료 좀 더 올리고요. 35,000원. 3만원 들고 온 놈이 아직 아직도 있나? 5만원 들고 오고. 3만원 들고, 아, 3만원 들고 온 애가 있구나. 그럼 더 못 올리는데? 더 못 올려, 그러면. 이게 문제예요, 이게. 상점 수익, 월간 상점 수익 3,000달러. 지금 월간 상점 수익이, <laughs> 지금 월간 상점 수익 50도 안 돼, 50. 3,000달러 해야 되는데, 50도 안 돼요, 지금. 무슨 시원스하게 안 돼. 점점 PPL이 되고 있잖아, 지금. <clears throat> 푸드센터 같은 걸 지어야겠는데? 일단 옆으로 길 빼고 일로 길 빼자. 3,000 오늘 못 찍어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 3,000 오늘 못 찍어, 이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상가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다가. 먹거리 상가를 만들죠. 여기다가 이렇게 같은 거구나, 이거. 여기도 돈이 없네요. 대출합시다. 대출해서 대출해주고 수정과도 팔고 구운 소시지 팔고, 방금 지었는데 또 지어요. 그냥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헷갈린다. 고기 완자탕도 팔고 고기 국수 가게도 팔고, 그다음 화장실도 있어야겠죠? 화장실도 있어야겠고. <laughs> 돈이 없네요. 또 대출해요. 대출. 또 대출하고, 됐어. 이 정도 해주고 여기 이렇게 해서 길 이어줍니다. 이어주고 화장실 입장료. 오, 좋은 생각이야. 화장실 입장료 100원. 100원. 100원 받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빼서, 저 길은 못 가네. 이렇게 하고 의자 같은 거 잔뜩 깔고요. 의자 같은 거 깔고. 휴지통 이거 말고 이 휴지통으로 해야 돼. 이 휴지통으로 해야지 분위기에 잘 어울리죠? 벤치도 나무 벤치 말고 요걸로, 아, 요거 아니다. 별로다. 휴지통 이걸로 해야 돼요. 요 휴지통으로 이렇게 해주고. <laughs> 그 다음에 지금 대출 했는데, 대출 많이 했는데 이제 금방금방 회복할 거예요. 금방금방은 아니고 고기 완장탕하게 2달러, 구운 소시지, 너무 싸. 구운 소시지 가격 올리고요. 2달러로 올리고 2,500원 합시다. 2,500원 하고 고기 완자탕도 2,500원 하고 화장실은 그냥 100원. 수정과 너무 싸죠? 수정과 이거 올려줍니다. 2,000원. 2,000원 하고 여기 돈 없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은행 만들자. 은행. 은행. 은행.
지금 은행 만들고요. 은행 옆에는 안내소도 만들고, 두유도 팔아야겠죠. 두유. 두유도 팝시다. 두유도 팔고. 미니골프 개발해야 되는데, 미니골프가 좋은데? 미니골프. 이런 벽돌 건물 같은 거 중간중간 막 이렇게 있어야 돼. 벽돌 건물. 이렇게. 게이트볼. 게이트볼 좋은데? 게이트볼? 게이트볼 지을까요? 게이트볼? 잠깐만요. 게이트볼 어디 있어야지 좋지? 이렇게 도시 한복판에 이렇게 있어야 되지 않아요? 게이트볼은? <laughs> 고가도로 아래에 있어요. 고가도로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고가도로가 있어야 되나, 그러면. 우리 지금 뭐 하나 입고 있는 게 있는데, 여기 지금 성 아니에요, 성. 성이야, 일단 기본적으로. 숲속에 있는 성이야. 근데 그 성 안에 지금, 뭔가 성 안에 도시가 있어, 지금. 잔디 깔고 게이트볼이요? 너무 럭셔리해지는데. 아니, 여기 돈 없다고, 돈. <laughs> 그럼 고가도로를 만들자고? <laughs> 고가도로 안에 축축한 데 있어야 되니까 고가도로를 만들어야 돼요? 뭔가 지금 순서가 지금 <laughs> 뭔가 지금 반대로 되고 있어. <laughs> 고집 끝에 성을 해체. 아니 근데 지금 돈이 없다고. 돈이 있어야 만들든 말든 하지. 1호선을 고가로 올리라고? <laughs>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잘 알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잘 알아 돈을. 게이트볼 물에 있어야 되는데요? 잔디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2호선을 고가로 만들면 되겠네. 2호선은 지금 1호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2호선을 이렇게 고가로 만든 다음에 고가로 <laughs> 만들고 그 밑에 지으면 되겠네. 일단 지금 말고 나중에. 지금 일단 돈이 없기 때문에 일단 지금 돈이 없어요. 이게 왜 이렇게 막히냐? 열차 속도 좀 줄일까요? 너무 막히는데? 좀만 줄일게요. 열차 너무 많아 이거. 두 개로 줄이고요. 두 개로 줄여. 테스트하고 다시 열고 얘도 두 개로 줄일게요. 너무 많아 지금. 두 개로 줄이고 이거 지금 빨간색 없어졌거든요? 얘 하나 빨간색. 이게 아니지. 이거 빨간색 하나로 바꿔주고 이걸로 됐어. 됐어. 파업 아니에요. 무슨 파업이야. 열차 멈추는 것도 고증. 빨간색 다시 만들었어요. 방금 만들었어. 이렇게 해주고. 두 개 하는 대신 열차를 길게 하자고요? 이거보다 더 길면 좀 이상할걸요? 지금 6량인데 맞나? 1, 2, 3, 4, 5. 왜 얘는 6개고 5개냐 얘는? 안 맞지? 하. 무슨 치트로 대출 땡기잖아. 이거 시나리오예요. 무한명 아니고 시나리오인데 갑자기 웬 치트가 왜 나와. $1,000 또 벌었고요. 우리 또 돈 갚고. 돈 갚고. 뭐야, 등급 문제 있다고요? 등급? 등급 왜 이러냐 방금? 뭐였지 이거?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뭐였지 근데 등급? 갱신이 안 됐거든요. 지금 잠깐만요. 된 건가 이게? 안 된 것 같은데?
아, 지금 뭐 터졌다고? 사고 났었어? 아닌데? 방금 왜 출렁인 거지? 배고프지 않아. 깔끔한 것 같아. 화장실에 가야겠어? 삐뚤어진 경로당을 타려고 한참 동안 기다렸어. 돈이 다 떨어져 가고 있어. 등급 추락할 이유가 없는데? 뭐지? 뭐지? 일단 화장실 가격 받지 맙시다. 화장실 이거는 그냥 공짜로 하고요. 원래 화장실 저거 돈 받으면은 약간 좀 영향이 커요. 딴 데에서. 그 다음 여기 육교. 그리고 다시 그냥 평지로 바꿔주고. 평지로 바꿔주고. <clears throat> 평지로 바꿔주고.
짱만가맨님이 500만 팟을 또 후원하였습니다. 링크 다링크.
그 다음에 행복하지 않은 손님이 많이 들어오면 추락이긴 한데 저렇게 갑자기 추락한 거면 뭔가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요? 한번 볼까? 지금 들어온 사람? 규아 이 사람 행복하지 않네요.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김지호 이 사람도 행복하지 않아. 홍합국? 홍합국은 목말라요. 목말라. 목마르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한번 의견을 보자. 고압 도돈파 화장실에 가야겠어. 맑으네. 넌 관람차를 타려고 한참 동안 기다렸어. 링국 일엿 배고프지 않아? 시그폴트 화장실에 가야겠어. 아이스레이크 모형기차는 훌륭했어. 모형기차. 사이클은 의외로 불만이 없네. 우리 VIP 아직 있나 볼까요? VIP 맨 밑에 있을 거야. 없네. 갔나 보다. 아닌가? 이거 이름순이 아닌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정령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많이 있네요. 갔나봐. 관람차 인기 엄청 많다. 관람차 어떻게 인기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지? 관람차 인기 굉장히 많습니다.
고압도돈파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선로 옆 철조망 뻥 뚫어놓고 틀딱들 다살명소 만들어놓은 거냐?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철조망 아니고 여기는 나중에 바꿀 거예요, 노선. 여기는 임시로 그냥 해놓은 거예요. 나중에 제대로 다시 지을 거야. 일단 우리 $1,000 또 벌었고요. 또 갚고. 직원 해고려고 했는데 직원 별로 없네? 공익공고면 안 돼. 우리 돈 없어. 지금은 이런 거 지금 잔뜩 지으면 안 되는 게 이게 지금 입장료를 못 받아요. 지금 다 공짜 고정이야. 무상공원이에요, 무상공원. 공원 자체만 유료고 그 안에 있는 건 다 공짜예요. 먹을 거 빼고. 그래가지고 노길고수를 지금 뻥튀기 하면은 별로 이렇게 좋을 건 없어. 입장료 그만큼 손님이 많이 오긴 하는데 한번 받을 때 끝이니까.
<laughs> 수험생인데 배려해서 부금 좀 바꿔주면 안 되는데, 누가? 노인성. 노인성. 공 가격을 좀 더 올리고 싶은데 지금 3만원밖에 안 들고 오는 애들이 꽤 있어요. 4만원 들고 오고, 4만원 들고 오고, 3만원, 이런 애 있잖아. 3만원밖에 안 들고 오네. 그렇게 수험생이 이걸 왜 보고 있어, 지금? 이걸 왜 보고 있어, 수험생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수험생이면 보지 마세요, 그냥. 어쩔 수 없어. 6만원? 3만원 들고 오네, 그냥 버릴까? 5만원? 3만원 들고 오네, 그냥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5만원. 3만원 들고 오네 별로 없다. 버리자. 3만원 버려요. 4만원 합시다. 4만원. 4만원 하고요. 4만원 하고. 바카스 아줌마 고용 왜 해요? 지금 아직 여유 없어. 우리 지금 월급 줄 여유가 없어, 지금. 그렇게 우리 여유롭게 하면 안 됩니다. 일단 여기 지금 길 이상하게 돼 있으니까 길 엽시다. 어? 상 받았어! 잠깐만. 너무 비싼가? 아니, 방금 올렸는데? 방금 올렸는데? 우리 너무 비싼가 봐요. 그러면 다시 3만원 내리고요. 아니, <laughs> 바로 상을 주냐, 그렇다고? 최악의 공원 이용료상. <laughs> 소말기와 수준이 해골 2개를 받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돈을 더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래. <laughs> 그렇게 바카스 아줌마 썼어야 되라고? <laughs> 메이즈 지어도 효과가 없어요. 왜냐면은 메이즈가 없어. 메이즈 자체도 없고, 지금 이거 자체 지금 기구들 그걸 못 타요, 지금. 와, 이거 지금 몇 명 타고 있는 거냐?
문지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현직 서울시장님도 울고 가실 재정정책 정말 머단하군.
야, 이거 1호선 장난 아닌데? 1호선 지금 120명 타고 있어요. 1호선 봐. 120명 타고 있어. 지금 이것도 68명 타고 있어요. <laughs> 기차에 120명 타고 있어. 짱인데? 근데 지금 2호선이, 지금 1호선은 6량인데 2호선은 내가 몰래 5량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늘려보자, 잠깐만. 다시 이거 닫고, 그냥 늘려봅시다. 6량하고 열차 다시 늘려보자. 그냥 4개. 4개 하고, 다시 늘려볼게요, 지금. 여기 수용 인원이 괜찮다. 여기도 6량에 4개, 문 닫고, 4개 해주고, 테스트. 테스트 한번 돌리고, 아유, 잘못 눌렀다. 테스트 한번 돌리고, 문 열고, 그 다음에 얘도 문 열었죠? 그 다음에 최소 대기 시간 풀고요. 최소 대기 시간 풀어요. 풀고, 풀고. 아, 지하철 심량인 건 아는데, <laughs> 이거 심량으로 하면 너무 길어져요. 롤코타에서 심량으로 하면 너무 길어져. 좀 이상할 정도로 길어져. 6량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롤코타에서 지연할 적에. <laughs> 다 멈춰있어요. 여기 지금 지하에. 걸려가지고. 지하에 걸려가지고. 엄청난 지하철. 노선 확장시켜 줄 거예요, 이따가. 지하철 몇 명 타고 있나 볼까요? 1호선. 1호선 94명 타고 있고요. 요것도 52명 타고 있습니다. 어? 고장났어. <laughs> 고장났어. 고장나버렸죠? <laughs> 고치겠죠, 그것? 갑자기 너무 고요하다. 너무 고요해. <laughs> 갑자기 엄청 고요해졌죠? 부금 너네들이 해달라고 한 거야.
펀즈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공원 등급이 높아야 상점 수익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점 많이 지어봤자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공원 등급이 지금 올라가고 있긴 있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800 이상이면 거의 그냥 의미가 없거든요. 800이나 뭐 999나? 근데 자꾸 이게 가끔 이유, 이렇게 출렁이는 걸 이유를 모르겠어서 그게 문제야 지금. 아까 누가 얘기한 거는 그 가끔 행복도가 낮은 손님들이 우르르 들어와가지고 평균 행복도가 잠깐 떨어져서 저런 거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 그런 거 치고 너무 많이 떨어져. 사람이 너무 많아. 또 생겼다. 잠깐만. 여기서 또 헤맨다. 아, 이거 그거구나. 여기 지하철 내릴 적에 사람들 엄청 많이 내려서 그렇구나, 한 번에. 아. 이거 지하철 한 번에 몇 명 타지, 이게? 잠깐만요. 이게 한 칸에 몇 명 타는 거냐? 한 칸에 10명 타니까 한 칸에 6량이니까 60명 타잖아요. 60명이 한꺼번에 내린단 말이야, 풀이면은. 그래서 그런가 보다. 길을 여기 말고 딴 길도 만들어야겠다. 신도림역이야? <laughs> 신도림역이라서 그래? 1호선 고증? 신도림이면 어쩔 수 없어요? 환승 통로를 좀 더 만들어주면 되지. 지하철 무료예요. 다 무료야, 여기 있는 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환승 통로 만들어야겠어. 너무 저기 한번 나갈 때 갑자기 너무 사람들 너무 많이 들어와서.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는 괜찮아요. 금방 공사인데 여기가 문제야. 여기다가 여기가 지금
사이버 여친 포토미님이 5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올리고,
링크 출단해라.
여기 땅 올리고 이렇게 하면 돼요. 됐어. 길 이었어요. 길 이었어. 그래서 통로가 두 개거든요. 나오는 통로가. 맞아, 나오는 통로 두 개야. 나오는 통로가 미수조정이 안 돼, 이거 왜. 나오는 통로가 여기랑 여기에요. 1번 출구, 2번 출구.
짹짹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coughs> 1번 출구, 2번 출구.
유튜브에 동영상 좀 올려주라. 너무 안 올라온다.
유튜브 오늘 올렸어요, 오늘. 오늘 올렸죠? 마침 딱. 그 다음에 놀이기구 그래도 짓자. 서커스 같은 거 지어야겠어. 아무리 생각해도 서커스가 있긴 있어야 돼. 아, 여기다 지으면은 입구 출구 지을 공간이 없네요. 여기 말고 여기 2 곱하기 2짜리 슬라이드 같은 거 지읍시다. 슬라이드 말고 이런 거 지을까? 이런 거 지어서 입구, 아니다. 입구, 출구 테스트하고 문 엽니다. 그리고 대기줄은 이렇게 해주고 탑 스타일로 해주고, 이것도 탑 스타일. 색깔은 깔맞춤 합시다. 저쪽이랑 깔맞춤해서 이렇게 하고,
펀즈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아니면 상점을 많이 짓고 죄다 닫아놓고 굶긴 다음에 한꺼번에 여는 것도 방법이라고 위키에서 그럽디다.
그거는 좀 마지막에 쓰는 방법이에요. 지금은 안 되죠. 지금은 저 상점 수익 100달러, 500달러, 500달러밖에 안 나오는데, 저것도 이거야. 우산 팔아도 500달러야. 저건 되게 애매하게 남았어요, 저기. 애매하게 남았을 적에 쓰는 방법이에요. 지금은 안 돼요. 그러니까 좀 후반부에 쓸 수 있는 방법? 후반부에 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은 안 됩니다. 덮어주고, 이런 거 막 이렇게 해주고, 중간중간, 이런 거 해주고, 손님 공원 등급 830이에요. 손님 수는 610.
사이버 여친 포토미 님이 500만 팟을 또 후원하였습니다. 틀딱 할배들에게 참교육을 시켜주면 그만 아니냐.
이건 또 볼까? 가르맥 1호선은 훌륭했어. 맛있는 수박. 화장실에 가야겠어. 말 그대로 돈이 다 떨어져 가고 있어요. 샤브기 화장실에 가야겠어. 아까치킨 남편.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 배고프지 않아. 두유를 다 먹지 않았어. 화장실에 가야겠어. 배고프지 않아. 목마르지 않아. 집에 가고 싶어. 배고프지 않아. 피곤해. 공원지도 이미 가지고 있어. <laughs> 트니 세척기? 알았어. 해줄게. 트니 세척기. 트니 세척기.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개발됐네요. 가장 엄청나게 쓸모가 없는 엘리베이터가 개발됐어. 어디다 쓰라고 여기서 엘리베이터.
문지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laughs>
엘리베이터 무시하지 마라. 지하철역하고 육교 설치된 엘리베이터 누가 많이 쓰냐?
아니, 그니까 다른, 일단 여기 육교가 없고, 일단 여기 육교가 없고, 지하철도 그거잖아요. 지하철도 실제 이거는 지금 지하철 하기엔 너무 낮잖아. 너무 깊이가 낮잖아. 어쩔 수가 없어. 깊이가 낮기 때문에. 일단 여기 지하철 들어가는 곳을 철조망으로 합시다. 위험해 보여. 철조망. 사람 떨어질 수 있을 거야. 철조망, 철조망. 기차 왜 그러냐면, 왜 이렇게 느리냐면은, 원래 오르막에서 느리고 여긴 지금 낑겨 있어요. 앞에 지금 꽉 차 있어서 그래, 아래 지하로. 이쪽이 약간 현대 느낌. 아, 통나무수로 있어요. 맞다. 그게 낫겠다. 차라리 롤러코스터만 이게 나아요. 이게 훨씬 나아. 이게 훨씬 나아요. 롤러코스터 짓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나아. 이거는, 어떻게 지을까? 이쪽에 지을게요. 이쪽에. 굉장히 멀기다가. 여기다가. <laughs> 무슨 영정사진이야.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하고, 오르막하고, 돈이 없어요. 이거 대출해가지고 해요. 이거는 공원 손님 수 많이 끌어모을 수 있을 거예요. 사진 찍고, 사진 찍고, <laughs> 이 정도 경사면 틀딱 다 죽는다고요? 다시 올라가고, 꺾고, 이렇게 해서.